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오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같이 기도하면서 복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입니다. 제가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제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어, 어제부터 어, 다시 사도행전 말씀을 이제 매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예, 사도행전은 지난해 제가 매주일 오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예, 같이 말씀을 묵상했던 성경 본문인데요. 어, 올해 들어서 다시 사도행전 예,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승천하시던 장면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가 약 사십 일 정도 제자들도 만나주시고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주신 다음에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승천이라 그러죠.
그 예수님의 승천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가실 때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약속의 말씀, 바로 성령님께서 오실 것이고 이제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어, 그렇게 되면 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유대와 사마리아 온 세계 땅 끝까지 너희는 나의 증인으로 어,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하늘로 승천을 하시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남기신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예수님의 동생들, 아우들이 모인 자리에서 같이 기도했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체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성령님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제자들과 예수님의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읽기 전에 그 상황을 먼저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에서 이제 승천하시고 또 예루살렘으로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기도하고 하는 이 정황, 그 당시의 정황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 그 당시 제자들과 예수님의 가족들이 가졌을 그 마음의 상태는 아마 굉장히 혼란스럽고 또 두렵고 불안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예수님께서 그 죄수의 신분으로 처형을 당한 것 아니었겠습니까? 십자가 형벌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당시 로마 제국에서 가장 강력한 사형 제도였으니까요. 그리고 그 죄목은 로마 정부에 대한 반역의 죄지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왕이라고 그러고 또 거짓 고소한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로마 정부에 내야 될 세금도 충성도 다 거부했던 사람으로 그렇게 지목이 된 거거든요. 반역죄를 지고 지금 죽었단 말이죠. 그렇게 죽은 죄수의 가족, 이웃, 친지들의 마음, 그걸 먼저 우리가 헤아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형님이, 내가 모셨던 스승이 로마 정부에 대한 반역의 죄를 짓고 처형을 당한 사람, 나는 그 죄수의 제자들, 가족들, 이웃이란 말이죠. 다 굉장히 불안하고 두려웠겠죠. 예수님에게 닥칠 그런 일이 나에게도 닥치지 말라는 법이 없고 또 언제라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힘든 상황들을 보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권능을 받을 것이다. 너에게 권능이 주어질 것이다. You will receive the power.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거죠. 능력을 주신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언제요? When the Holy Spirit comes on you. 성령님께서 오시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두렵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떨고 있던 제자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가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겁니다. 천사가 얘기한 것처럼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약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가셨고요. 언젠가는 다시 오시겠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중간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님을 통하여 그분의 능력과 은혜와 지혜를 힘입어 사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매 순간 매 순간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과 깊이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그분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분의 도우심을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님으로 우리가 충만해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아주 섬세하게 잘 받으면서 사는 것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신앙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백구십육 장 성령의 은사를 이라고 하는 찬송 가사에 보면 내용들이 다 그런 겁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우며 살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하고 싶었던 많은 소원과 간구의 내용들이 바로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찬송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이 시간 말씀을 읽었고 들었고 묵상하고 기도할 텐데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이것이면 좋겠습니다. 성령님 오셔서 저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저의 생각과 감정을 채워주셔서 제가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같이 기뻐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제가 잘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제 속에 있는 저의 욕심과 어두운 것들을 성령의 은혜로 다 태우게 하시고 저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걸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의 발걸음을 지도하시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지혜와 힘과 용기를 공급하실 성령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런 고백과 이런 기대와 마음을 가지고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또 성령의 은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채워져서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우리 앞에 펼쳐지는 어떤 문제 앞에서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 이 시련과 어둠의 세월들을 능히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